근데 제가 온 목적은 비비안 웨스트우드. 일본이 좀 싸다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한번 가볼게요. 에스컬레이터. 네. 근데 몇 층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난 일단 층별 뭐 네, 안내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. 음. 제 얼굴이 더 중요하죠. 근데 분위기 자체로 보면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구로에 가면은 에이케이 플라자 있거든요. 에이케이 플라자? 너무 옛날 일인가? <laughs> 애경백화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아울렛, 엄청 오래된 아울렛 뭐 그런 느낌. 음, 아, 알 수 없는 브랜드들 뭐 이런 거 보이나요? 일단 뭔가를 좀 사고 싶은데 비비안 웨스트우드를 원래 가려고 왔는데 안 보여요. 어디 있을까요? 으로 써 있어서 아, 여기 있네. 비비안은 없습니다. 네. 이런데 <laughs> 비비안이 무조건 없을 것 같아요. 거의 다이소 느낌이어서 네, 없을 것 같으면 바로 가겠습니다. 이었었는데 비비안 웨스트 없네요. 물어볼까요? 어, すみません. 어, 비비안 웨스트우드 いっかい. 아, 아리가또. 되게 친절해요. 항상 뭐 잘 팔리는 거 일 층에 두는 거 같네요. 괜히 왜 칠 층까지 올라왔네. 비비안. 근데 그런 걸 팔 것 같이 생기지 않았는데 여기. 아, 오, 바로 있네. 뭐야? 비비안 웨스트우드. Hi. <laughs> How old are he? 안녕. <laughs> かわいい. 그런 거예요? 바이바이. <laughs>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국이었으면은 뭐 아줌마 아저씨들 진짜 바로 건너가는데 여기는 와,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. 음. 재현아, 어디니? 세븐일레븐 앞에? 너 이미 어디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받고 나왔어? 아, 사, 마사지 받고 나왔어? <laughs> 아니, 받고 나왔다며. 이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 아직 안 받았다. 안 받았어. 전화를 받으러 나온 거야? <laughs> 저 새끼 봐라. 이상한데.
왜 들어갔는데 너무 시원한 거야.
안 시원해?
안에가. 아, 저희 안에가 피톤치드가 딱 이렇게 돼 있는데 아, 어, 냄새 너무 좋...
아, 그래? 나갈 수가 없었어?
말하자마자 바로 말한 거예요. 들어가자마자.
나 호텔까지 갔다 왔잖아.
아, 내 형한테 형 카톡으로 내 주소 찍어줬는데 형 못 봤죠? 안 봤잖아요.
어, 맞아.
아, 여기 여기.
아, 저기야? 아까 내가 <laughs> 아, 마사지 얼마? 막 이러면서 <laughs> 거기네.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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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거기야 거기 거기 거기.
가자, 가보자. 근데 이게 촬영이 계속 되고 있는 건가?
빨간색이면 안 되고 있는 거 되고 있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
나도 모르겠어.